제3세계 보고 듣고 물을 수 있는 교회를 시작하기 전에 국민의례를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셔서 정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일어나.
국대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입니다.
바로 이하 의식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2016년도 제2회 박람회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안 보이잖아. 좀 그대로 때려.
진짜 위기인가요? 여러분은 왜 태권도 하십니까?
순간의 달콤함은 벌떼같이 부서져.
열심히 하되 방향을 잘 잡고 가셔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제 3회 박람회 오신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한태권도협회 부회장님이시고 전라북도 태권도협회 회장님이신 최동열 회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3회 박람회가 개최될 수 있도록 큰 도움 재단의 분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태권도 진흥재단의 김병용 대외협력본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태권도의 오일남 상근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대한태권도협회 도장공정위원회 위원장 허광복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라북도 고봉수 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라북도협회 김종석 사무국장님 주셨습니다. 이 밖에도 소개해 드릴 분이 많이 계시지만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 계속해서 대한태권도협회 최동열 부회장님으로부터 개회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다 같이 운동하신 분들이니까 앉아서 목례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안녕하세요. 우리 관장 사부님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대한태권도협회 최창신 회장 참석하고 여러분들 개사를 해주셔야 되는데 바쁘신 일정 때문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게 된 걸 스럽게 생각합니다.
2017 제3회 KTA 태권도장 교육 산업 박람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세 번째로 개최되는 2017 KTA 태권도장 교육 산업 박람회는 그동안 KTA가 펼친 도장 지원 사업의 결정체입니다. 지도자들이 교육과 산업에 대해 보고 듣고 묻고 정보를 나눌 수 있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금번 박람회를 통해 도장 교육 정보를 제공하고 성장을 도우며 나아가 한국을 넘어 세계 도장교육의 기준을 확립하는 시간과 계기를 만들었으면 합니다. 존경하는 태권도 가족 여러분, 는 태권도는 당당한 지도자라는 주제를 실현하기 위해 대한태권도협회와 태권도진흥재단이 함께 열심히 준비한 박람회를 통하여 협회도 여러분들도 그 한 발짝 더 가까워지기를 대한태권도협회는 회원 여러분의 도장과 태권도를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 지원할 것을 약속드리며 앞으로도 대한태권도협회 도장 지원 사업에 변함없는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최동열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태권도진흥재단의 김병용 대외협력본부장님의 축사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동일하게 우리 운동한 사람처럼 목례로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재단 이사장님께서 참석하셔서 오늘 행사를 축하해 드려야 마땅한 상황이었습니다만은 부득이한 사정으로 참석을 못하시고 제가 대신 축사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지도자 및 관계자 여러분의 태권도원 방문을 진심으로 해를 거듭할수록 호응을 받는 KTA 교육산업 박람회를 통해 일선 태권도 도장의 교육 콘텐츠에 대한 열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이틀간의 짧은 일정의 아쉬움이 있지만 여러분들의 애정과 관심이 모아진다면 더욱 의미 있는 태권도 교육 산업 박람회로 태권도 교육의 최일선인 태권도장이 활성화되어야 뿌리가 튼튼한 태권도 종주국으로서의 우리나라의 위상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태권도 진흥과 태권도의 가치 확산을 위해 우리 태권도 진흥재단도 교육과 산업의 활성화 촉진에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박람회를 준비해 주신 대한태권도협회 최창신 회장님과 열정적인 강사님 여러분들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해 드립니다. 그리고 참가자 여러분들이 박람회를 통해서 원하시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감사드립니다. 우리 강사님들하고 진행임원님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우리 근본 제3회 교육산업 박람회를 진행하시고 강의해 주실 대한태권도협회 강사님들 그리고 진행임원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는 시간에 여러분들 상품이시고 잠시 후에 우리 최동열 회장님 그리고 김병영 본부장님 추첨을 오일남 이사님하고 추첨을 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장님들하고 진행임원님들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근본 제3회 교육산업 박람회는 대한태권도협회 52명의 강사님들과 20여 명의 진행임원들이 1박 2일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갖게 되시는데요. 여러분들과 같은 동료들이고 또 태권도를 하시는 분들입니다. 우리가 함께 좋은 인연이 되고 좋은 정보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우측으로 조금 더 이동하겠습니다. 우측으로 밀착해 주시고요.
자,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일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사님들만 먼저 2부 앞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대한태권도협회는 50명의 강사님이 계시고요. 지금 앞에 계신 분들이 대한태권도협회 강사님이십니다. 우리가 1박 2일 동안 함께 하실 분들인데요. 함께 목례로 서로 예의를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행운권 추첨을 하도록 회장님 잠깐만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김병용 본부장님하고 오일남 이사님도 함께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봉수 전무님 함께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시상은 한국 스포츠에서 후원해 주신 40만 원 상당의 샌드백이 되겠습니다.
오.
별로 안 비싸죠? 40만 원? 네.
이거 아니, 빨간 거 줘야 돼, 빨간 거.
자, 올라오시죠. 자, 우리 첫 번째 전라북도협회 회장님 그리고 대한태권도협회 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이거는 다시 해도록 해서 전북 사람이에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갖고 가시죠. 네. 이 앞에 샌드백입니다. 네. 자, 우리 김용희 본부장님 계속해서 40만 원 상당의 한국 스포츠에서 후원한 샌드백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번호 한번 외쳐볼까요? 번호 시작! 오, 네, 네. 네.
0383.
0383 있어요? 오, 네. 축하드립니다. 네. 0383 맞으세요? 네, 우리 계속해서 제미타에서 후원하신 미트, 전자미트 70만 원짜리입니다. 70만 원. 네, 우리 오일남 이사님께서 잠시 후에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네. 전달 좀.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악수를 한번 하시는 거예요. 네. 자, 계속해서 우리 오일남 상근이사님께서.